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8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 신약 성경은 사복음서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을 쭉 살펴보고 있지요. 이 사복음서는 각각 다른 사건, 다른 상황을 조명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서들은요, 한 사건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요, 그 내용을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분의 육체가 매장되었던 무덤이 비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서 만나주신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이 사건은 자연 법칙이나 논리적인 이 원리로는 사실 이해하기 힘든 사건이지요. 그래서 당시 제자들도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제자가 도마이지요. 요한복음 20장에는 그 도마에 대한 이야기가 잘 나오는데요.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두려워서 그곳에 있는 문들을 다 걸어 잠궜어요. 왜냐하면 사흘 전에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셨기 때문이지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법정에서 죄인으로 판결을 받아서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극형으로 처형을 당하면 평소에 그를 가까이에서 추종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체포되고 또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것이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그래서 한 곳에 모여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는데 그곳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요. 사흘 전에 호흡이 멎어서 무덤에 매장했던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곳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는데 제자들은 보고 있으면서도 믿지 못했어요. 말문이 막혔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에게 유대인의 인사를 먼저 하셨어요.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공포에 질려 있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의 마음을 잘 아셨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주님이 하신 행동이 뭘까요? 예수님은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 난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요한복음 20장 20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의 손에는 못자국이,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그 십자가의 흔적을 보자 제자들이 안도했어요. 그리고 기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장소에 그때 도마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을 떠나가신 이후에 도마가 돌아왔어요. 제자들은 감격과 흥분에 쌓여서 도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그 주님이 이곳에 왔다. 제자들의 이야기에 대한 도마의 반응이 이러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의 이 대답으로 그에게 별명이 생겼지요. 의심 많은 도마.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다시 한 번 더 찾아오세요. 그때는 다행히 도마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먼저 유대인의 인사를 하셨어요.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인사하신 예수님은 곧장 도마에게로 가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20장 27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 성경은 도마가 예수님 손에 못자국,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졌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대신에 그 순간 도마가 예수님께 드린 신앙 고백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자, 지난 주일 설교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을 대동해서 저 북쪽 끝 단 지역으로 가셨어요. 그곳에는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신도시가 있었습니다. 그 우상의 도시 신도시에 찾아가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이거 물어보시려고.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거 물어보러 가셨잖아요. 베드로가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엄청난 신앙 고백입니다. 그런데 도마의 신앙 고백은 한층 더 깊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는데 도마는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체이시다. 삼위일체적 신앙 고백을 했어요. 성경에서 최초로 이 고백을 한 사람이 도마입니다. 이러한 도마의 신앙 고백은 참 놀랍습니다. 자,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곳으로 찾아오셨는데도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도 제자들이 어안이 벙벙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던 그 제자들이 안도하고 기뻐하면서 예수님 부활하신 거 맞구나 라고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 그 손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에 난 창자국을 보고 나니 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의심 많던 도마가 이 위대한 믿음의 고백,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흔적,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고 난 이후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흔적은 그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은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의 확실한 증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은요, 죽기까지 저를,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가장 생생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여러분의 고백으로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이 찬송가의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하고 오늘 이 주일에 주의 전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은혜의 상징입니다. 자, 복음서는 이렇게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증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사복음서가 마무리되고 이어지는 것이 사도행전인데, 사도행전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소위 지상대명령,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중요한 명령을 하시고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 극적인 장면을 사도행전 1장 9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이 말씀이 바로 지상대명령이에요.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어요. 제자들은 고개를 들어서 자세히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구름이 예수님을 완전히 가릴 때까지 그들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제자들이 바라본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은 어떤 장면일까요? 제자들이 주목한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 지상에서의 마지막 장면이 어떤 것일까요?
15세기 독일에서 활동한 기독교 화가 한스 폰 클룸바흐라고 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그는 사도행전의 이 놀랍고도 극적인 장면을 깊이 묵상해요. 그리고 작품을 하나 남깁니다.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에 그려진 작품인데요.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스 폰 클룸바흐가 그린 이 작품의 제목은 승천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1장의 말씀을 사실적으로 기록해 놓았어요. 그들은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자세히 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의 대부분은 구름에 가려져 있었어요. 이 화가가 집중한 부분은 예수님의 발입니다. 점점 올라가시니까 구름 속으로 가려지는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발에는 뭐가 있습니까? 선명한 못자국이 있어요. 십자가에 달리실 때 대못에 박히면서 난 그 구멍. 이 화가는 그것을 집중했어요. 십자가의 흔적, 이것을 주목한 것입니다. 중세의 한 영성 깊은 화가의 묵상의 결론이 이 작품으로 나타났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신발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이 있었고 옆구리에 장자국이 있었듯이 그 발에는 당연히 못자국, 못으로 인해서 구멍난 자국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 제자들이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바라본 것은 바로 그 십자가의 흔적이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까지 보여주시려고 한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흔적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6장 24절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 <clears throat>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증거인 십자가의 흔적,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의 증거인 십자가의 흔적, 저를, 여러분들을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그 십자가의 흔적, 그 흔적은요, 이제 우리가 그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마지막까지 십자가의 흔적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랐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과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 후반부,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여러분, 우리는 어떤 흔적을 가져야 할까요? 예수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 그 주님을 따르기 위해 짊어지는 내 십자가의 흔적, 그러한 흔적이 우리에게 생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장차 고난당하시고 죽임 당하시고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말씀하신 첫 번째 내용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의 베드로의 신앙 고백 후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정확히 말하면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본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 이 구절에는요, 어떤 상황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는 두 표현이 나옵니다. 이때로부터, 비로소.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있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기점으로 이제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전체에서 이 본문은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 예수님의 공적 사역은 골고다 십자가를 향해서 그 초점이 맞추어집니다. 십자가를 향한 주님의 길, 너무나도 중요한 순간이요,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오늘 본문 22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
자, 이 구절, 우리 한글로 번역된 이 구절을 헬라어 원문을 살펴보면요, 이런 장면입니다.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꽉 붙잡고 자기 쪽으로 끌어당긴 거예요. 그러면서 강력하게 예수님께 항변하면서 설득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 무슨 말씀입니까? 절대 안 됩니다. 결코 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장면이에요. 여러분, 주님과의 대화인 기도, 우리의 기도가 이런 베드로처럼 주님을 설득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늘 마음에 아로새겨야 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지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래서 기도는 기도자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빚어가는 영적 과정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붙들고 항변하고 설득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22절, 이 구절에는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지 아니한 헬라어 한 단어가 나옵니다. 베드로 이름 바로 앞에 나와요. 헬라어 정관사 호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번역하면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입니다. 헬라어 정관사 호가 원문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베드로가 어떤 베드로인가? 바로 직전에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주님 안 됩니다. 항변하고 설득하고 주님을 붙들고 사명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라고 본문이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겸손해야 할 이유가 바로 이거지요. 우리 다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언제든지 시험당하고 넘어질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 모두는 그래서 어제도 겸손, 오늘도 겸손, 내일도 겸손, 그저 겸손하게 주님 뒤를 따르는 존재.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이지요. 주님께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그 베드로가 이제는 예수님의 사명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 일로 베드로는 예수님께 혼쭐이 납니다. 예수님께 이러한 혼이 난 사람은 성경 전체에 유일하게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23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엄청나게 혼쭐 내신 거죠. 물론 예수님의 이 말씀이 베드로가 사탄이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베드로의 행동, 예수님의 사명의 길을 가로막고 걸림돌이 되는 이 행동이 사탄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명의 길을 가로막는 베드로의 이 행동, 사탄의 하수인, 사탄의 도구가 된 것이지요. 마가복음에 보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이 장면이 또 나오는데요. 그 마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대표적으로 베드로를 혼내셨지만 다른 제자들도 같은 무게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를 위시해서 당시 제자들은 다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이 골고다에 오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저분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고 해방하고 그리고 다윗의 왕권을 회복해서 새로운 나라를 일으킬 것이다. 그 나라에서 나는 우의정, 나는 좌의정, 그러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이 다 듣도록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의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것 안 될 일이지요. 그래서 주님을 만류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 뒤로 물러가라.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의 하수인, 사탄의 도구 노릇하지 말고 예수님 뒤로 물러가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도구냐 예수의 제자냐, 이것을 나누는 명확한 기준은 내가 예수님 뒤에 서서 따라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제자는 따르는 존재이지 이끄는 존재가 아니지요. 예수님의 사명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할 권한이 베드로에게는 없습니다. 결코 없습니다. 베드로는 스승이신 예수님 뒤에 서서 그저 겸손하게 따라가면 됩니다. 그게 제자이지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따라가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곧이어서 그 해답을 주세요. 그것이 앞서 읽은 본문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생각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의 어깨에 십자가가 있는 사람, 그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제자 증명서입니다. 십자가는 제자 아이디 카드입니다. 교회 직분 자체가 제자 증명서가 아닙니다. 신앙 연조가 제자 증명서가 아니에요. 십자가가 제자 증명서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십자가가 있어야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가 없으면, 그 어깨에 십자가가 없으면 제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자가 아니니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자가 아니니 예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예수님 뒤에서 내 십자가 짊어지고 겸손히 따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2000년 전에 짊어지고 골고다로 오르셨습니다. 그 십자가를 완성하셨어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온 인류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 십자가 짊어지고 주님 따르면 됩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어떤 십자가는 그 임자의, 그 주인의 어깨 위에 있습니다. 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십자가는 그 임자가 있는데, 그 십자가의 주인이 있는데, 분명한데 아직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짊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쩝니까? 주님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내려놓은 내 십자가 어깨 위에 짊어져야 합니다. 못 본 척한 내 십자가 다시 붙들고 내 어깨 위에 짊어져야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깨에는 여러분의 십자가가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 난 옆구리를 보여주신 그 이유, 승천하시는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 십자가의 흔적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십자가, 나의 사명 감당의 십자가, 나의 직분 감당의 십자가, 그 십자가 외면했다면 다시 붙들고, 그 십자가 놓고 살았다면 다시 어깨에 짊어지고 남은 생에 예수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을 우리의 삶에 만들어가면서 주님을 따르는 참된 예수의 제자가 되시기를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아로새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우리의 어깨를 살피게 하옵소서. 내 어깨에는 과연 십자가가 있는지, 나의 십자가가 있는지 살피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려놓은 나의 십자가, 외면한 나의 십자가, 못 본 척한 나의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 직분 감당의 십자가, 헌신과 희생의 십자가, 다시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래서 걸음걸음마다 십자가의 흔적, 예수의 흔적을 남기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앞서 십자가 짊어지고 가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